때릴 때 중요한 게 있어요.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 이거는 훅이건 스트레이트건 어퍼건 마찬가지인데 마지막에 반드시 손목을 말아서 스냅을 넣어줘야 됩니다.
음,
보통 이제 때리다 보면은 맞고 이렇게 오픈 블로우가 많이 나요. 내 손목이 꺾여. 그러면은 내 손도 다치지만 파워를 전달을 해줄 수가 없어요. 어, 정확하게 내 너클로 손목을 넣어주면서 마지막에 강하게 임팩트를 넣어주는 거예요.
음.
스냅으로. 이거는 훅이건 뭐건 어떤 주먹이든 다 마찬가지로 내 손목을 마지막에 잘 이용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펀치를 처음부터 끝까지 힘줘서 빵이 아니라 힘 빼고 빠르게 가다가 마지막에 맞기 직전에만 힘을 탁 줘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스피드도 살릴 수 있고 펀치력도 살릴 수가 있어요. 근데 처음부터 힘주고 막 가면 이미 스피드는 죽고 맞았을 때 실질적으로 힘은 풀려버려요. 그러니까 힘 빼고 가다 마지막에만 팍 임팩트를 넣어주면 됩니다.
괜찮네요. 그리고 또 스텝을 많이 이렇게 잘 할 수 있는 방법? 저희 정 대표님하고 이번에 어, 운동 같이 많이 하면서 배웠던 게 멀리 있을 때는 좀 스텝을 많이 움직여주고 가까이 가면은 상체 움직임을 많이 주는 거. 뭐 그런 연습법이 따로 있으신지.
멀리 있을 때는 일단 서로가 주먹이 안 닿는 거리에는 내가 많이 움직여주는 게 좋아요. 내가 움직여서 안 맞기도 하고 이제 공격 포인트도 여러 각도로 이동하면서 볼 수가 있고, 일단 가까운 거리면 서로가 서로의 주먹이 닿는 거리이기 때문에 위험하죠. 암만, 암만 생각해도 위험하기 때문에 항상 허리를 리듬을 타면서 움직이면서 공격에 대비를 해줘야 돼요. 움직이다가 바로 자연스럽게 피하거나 혹은 막거나 할 수 있게 항상 준비를 할 수 있게 대비해 주시면 됩니다.
아니, 커버링 뭐 기술 같은 건 어떻게?
어, 일단 복싱에서 방어 중요하고 가드가 중요한 거는 맞는데, 저는 실질적으로 이제 제 선수나 이제 다른 가르칠 때 그렇게 가드를 많이 강조하진 않아요. 어, 왜냐면은 가드는 가드일 뿐이라서 안 맞을 수 있으면 내리면 되는 거라서.
음.
어, 뭔 말인지 알죠? 안 맞을 수 있으면 내리는 게 훨씬 더 좋긴 해요. 어, 편하게 움직이고 어, 주먹도 각도가 없이 나갈 수가 있고 해서 그렇게 크게 강조를 안 하는 편인데, 물론 이제 잘 주먹을 허용하는 애들한테는 심하게 강조를 하죠. 넌 붙여야 된다. 그래서 이 가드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그래요. 보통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항상 딱 가드를 얼굴에 붙여놓고 하라고 하는데, 가드가 이제 올라, 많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행동적인 거는 제한이 많이 돼요.
어.
시, 시야도 많이 가리게 되고 공격도 손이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불편해서 공격도 제대로 안 나올 때가 많아요. 그래서 가드를 오히려 살짝 내릴 때가 더 편하게 움직이고 편한 공격이 나올 때가 많은데, 저가, 제가 이제 추천하는 거는 가드를 편하게 적정선, 어, 어깨 넓이 정도 내리고 있다가 상대방 주먹을 이제 본 후에 그 공격 들어오는 쪽에만 가드를 좀 두텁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뭐 보통 이러고 있다 그냥 이러고 맞는 게 아니라 때리시면은 이러고 맞는 게 아니, 아니라 그냥 편하게 있다가 그렇지 어, 보고 이제 때리는 곳만, 그렇지 때리는 곳만 이렇게 잘 보고 막으셔도 충분히 안 느리, 안 느리게 충분히 다 방어할 수 있거든요. 근데 굳이 다른 것, 몸놀림이나 공격이나 이런 걸 다 제한을 두면서까지 저는 이렇게 가드를 고집하는 거는 왜 그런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다른 뭐 메이웨더나 뭐 다른 뭐 잽주다나 뭐 이런 빠른 선수들이 이제 잽을 내리고 하는, 아니 가드를 내리고 하는 이유는 그 사람들이 빨라서 가드를 내리는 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해요. 아니, 물론 빠르겠지만 무작정 빨라서 가드를 내리는 게 아니라 이 가드를, 가, 가드가 이제 조금 더 편해서 더 움직임이 더 빠르고 편하게 나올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사람이어서 어, 가드는 좀 실용적으로 좀 많이 썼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가드 이제 막을 때도 기본적으로 올려놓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시야가 좀 더 편안하게 어, 둘 수 있을 정도로 잡아주시고, 그리고 이제 날라오는 쪽으로 이제 조금 더 두텁게 쌓아 올릴 건데, 만약에 예를 들어 오른쪽으로 날라오면은 오른쪽 방어를 할 때는 손만 두텁게 쌓는 게 아니라 항상 그 반대손은 공격 준비를 해주시면 돼요. 반격 준비, 카운터 준비를 해주시면 돼요.
음.
막아도 이 막는 거에서 땅 끝나는 게 아니라 막고 바로 다음 주먹이 나올 수 있게. 뭐 왼손도 마찬가지로 막고 끝이 아니라, 막고만 끝이 아니라 막았으면 바로 다음 주먹을 이제 찔러 넣을 수 있게 항상 다음 카운터를 대비해서 방어를 해주시는 게 좋고, 그리고 얼굴은 같은 경우는 뭐 양옆, 쉽게 양옆, 그리고 앞에 나오는 잽이나 스트레이트 같은 경우는 패링 동작으로 이제 막을 수가 있고, 배 같은 경우는 크게 이제 아웃, 인 이렇게 나눠주는데, 아웃은 몸이 이렇게 틀어주면서 팔꿈치 쪽으로 막아주시면 되고, 인 쪽, in은 몸을 안쪽으로 비틀면서 팔꿈치가 가운데로 가게끔 막아주시면 돼요.
음.
그래갖고 요거를 한번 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뭐 오른쪽 왼쪽 이런 식으로 편안하게 던지면 이렇게 해야지 잘 찍히지 않을까요?
네. 음, 네. 제가 치나요?
여기 가볍게 치워주면
가볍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네.
자, 이런 식으로 팔꿈치나 손이 주먹 나오는 곳으로 향해서 미리 가서 두텁게 쏴주면 되고, 결론적으로는 주먹은 얼굴로 혹은 배로 향하는 곳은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쪽에만 미리 막아주면 되고, 마지막 한 가지 팁은 가드가 벌어져서 막아지면은 틈이 많이 생겨요.
음. 음.
그래서 오히려 위험해요. 그래서 가드는 최대한 몸쪽에 당겨서, 어, 당겨서 가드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음. 저는 예전에 배웠을 때 손바닥으로 펀치 막는 것도 좀 많이 봤거든요.
네.
그렇게 막거나 아니면은 아예 이제 훅 같은 거 왔을 때 옆으로 이렇게 쳐서 막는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좀 위험한 발상이라고 생각해요. 왜 예를 들어 훅을 치는데 이런 식으로 벌어져 갖고 이제 하면은 이제 이게 훅이 각도가 어떻게 나올지를 모르니까 위험한 거죠.
이런 식으로. 음,
차라리 아싸리 그 맞는 자리에 딱 붙여놓는 게 저는 더 안전하다고 생각해요.
음, 음, 각도가 다르게.
그렇죠. 어떻게 각도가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눈으로 체크해 갖고 막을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자, 앞으로 날아오는 잽 같은 경우는 손으로 걷어내는 거는 참 쉽고 빠르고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네.
어, 보통 이제 잽이 날라오면은 뒷손으로 패링을 해주는 게 좋고요.
음.
왜냐면은 뒷손으로 이렇게 잽을 던졌을 때 뒷손으로 해줘야지 이 다음 공격도 막을 수가 있는데, 만약에 앞손으로 패링이 되면 이 다음 공격도 허용하기 쉽기 때문에 그거까지 이제 생각을 해주시고, 왼손잡이랑 할 때는 반대로, 아니 왼손잡이랑 할 때 반대로 잽을 주면은 저 앞손으로 커버해주는 게 좋아요.
네.
그 다음 것도 방어를 생각하시면 요걸로 하는데 만약에 비, 이거 뒷손으로 하시면은 그 다음 동작에서 이제 방어가 취약해지기 때문에 그런 것 조금 생-, 다음 동작까지 생각하시고 방어 커버링을 연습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옛날에 배웠던 그런 기술 중에서는 이렇게 글러브로만 막는 게 아니라 이렇게 팔꿈치까지 올려서 이렇게 막는, 예를 들어서 잽을 쳤을 때 팔꿈치로 <laughs> 이렇게 막는 것도.
어, 저, 저는 그런 건 처음, 처음에 이거 반칙은 아니에요.
아, 그래요? 아니, 반칙은 아닌 걸로 알고 있거든요. <laughs> 네.
반칙은 아닌데, 어, 저, 아, 그런 건 뭐 만화에서나 본 것 같고, 배칠 때 이거를 이렇게, 이런 건 만화에서 본 것 같긴 한데, 아, 글쎄요.
잽 엘보로 이렇게. 아, 그래요? 안 돼요?
그렇게 과연 그게 쉬울까요?
아, 이게 워낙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이걸 잽을, 그, 그죠. 주먹이 찰나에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걸 맞춰서 이렇게 팔꿈치로 이렇게 한다는 게, 그렇죠.
아, 그냥 앞으로 내려오는 거는 그냥 만화에서 보는 걸로.
이렇게 한다는 게, 그렇죠. 만화에서.
<laughs> 알겠습니다.
만화로 끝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뭐 시합할 때 뭐, 어, 뭐 인상 깊었던 뭐 그런 뭐, 뭐 그런 거 있으신지, 아니면 시합하실 때?
제 시합이요?
네.
제 시합할 때 인상 깊었던 게 있을까요? 제가 <laughs> 시합 중인데?
그런 게 있나?
<laughs> 제가 보는 게 아니라 시합 중인데 어떻게 인상 깊은 게 있을까요? <laughs>
아니면 뭐 이제 에피소드 뭐 기억에 남는 뭐 경기라든지 뭐 정 대표님 시합 아니더라도.
음, 뭐 에피소드는 뭐 시합 전에 뭐 어차 다 정해진 규칙과 뭐 그런 패턴으로 이- 생활을 하기 때문에 크게 에피소드는 없지만, 예전에 하나 이제 웰터급 최강자전 할 때 제가 십육 강에서 한번 졌어요.
네.
지고 이제 패자부활전에서 올라갔는데,
원투!
Hey!